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장욱현 시장입니다. 전국의 확진자가 사흘 연속 7,000명을 넘어서고 위중증 환자 급증으로 서울 등 수도권의 중환자 병상 가동률이 80%를 넘어서면서 코로나 위기가 한 해의 끝자락을 덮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염려해오던 코로나19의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확진자가 국내에 확산되면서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영주시에서도 단계적 일상회복을 시작한 11월 이후 오늘까지 120명의 확진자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면서 지역사회 대규모 감염 확산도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6명을 포함해 이달에만 벌써 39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타 지역 가족, 지인과의 만남과 학교, 의료기관, 개인 사업장 등 이제는 지역의 코로나19가 특정 지역이나 장소에 큰 의미 없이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어 생활 전반에 대한 재점검이 필요한 때입니다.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의료 대응 여력이 한계에 달하고 있어 입원 치료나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하지 못하고 자택에서 치료를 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이에 코로나 상황을 빠른 시일 내에 잠재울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께 간곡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타 지역 방문이나 연말 모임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최근 영주 지역 곳곳에서 개인은 물론 각종 단체의 행사가 많아지면서 타 지역을 방문하거나 지역 곳곳에서 모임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만나지 못했던 마음은 이해합니다만 잠깐의 방심으로 누군가는 자가격리를 해야 하고 또 누군가의 자녀는 학교에 등교를 하지 못하고 또 생업이 절실한 누군가는 가게 문을 닫아야 합니다. 각종 행사는 가급적 취소해 주시고 개별 모임도 최대한 자제하거나 연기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강화된 방역 패스, 사적 모임 8인 제한과 더불어 음식을 나눠 먹거나 방역 수칙을 어기는 일이 없도록 철저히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콜 체크인을 비롯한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에서 고심 끝에 결정한 단계적 일상 회복이 확진자 급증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은 사회 안정을 위해 자유를 부여하되 더욱 높은 책임감이 요구되는 모두의 참여가 필수적인 참여 방역입니다. 당장 우리 지역의 상황만 보더라도 지난 10월 55만 회에 달했던 콜 체크인 방문 등록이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된 11월 오히려 7만 콜이 감소한 48만 콜이 등록되면서 해이해진 경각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청에서는 학원과 독서실 등에 1,000회 선을 추가해 콜 체크인을 확대하고 점검과 단속을 강화하고 있지만 이용자 여러분들은 물론 업주 여러분 스스로 당장의 불편함으로 체크인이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모두의 안전을 위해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십시오. 11월 이후 우리 지역에 발생한 120명의 확진자 가운데 절반에 이르는 52명이 아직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학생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최근 2주 동안 발생한 소아 청소년 확진자 가운데 99.8%가 예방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소년의 경우 미접종의 위험이 점차 증가하고 접종의 이득이 명확히 확인되고 있는 만큼 지역의 12세 이상 청소년과 3차 접종 대상자를 비롯해 아직까지 백신을 맞지 않은 시민 여러분께서는 나와 가족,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서둘러서 예방접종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방역수칙 준수에 대한 거듭된 당부가 지겹고 또 식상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렵게 시작한 일상회복의 시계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서로에게 짐을 떠넘기기보다 짐을 나누어 가지는 마음으로 경제적 피해를 떠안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정상적인 수업을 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 사명감 하나로 버티고 있는 최일선 의료진을 위해서 방역수칙 준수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단호한 방역 조치로 지역의 일상회복을 앞당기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